자, 7월 27일 수요일 시편 87편 1절로 7절. 오늘도 많이 늦었지만 그래도 늦었더라도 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를 채찍질해 주십니다. 시편 87편 1절로 7절 말씀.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으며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하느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셀라. 나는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중에 있다 말하리라. 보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셀라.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내게 있다 하리로다. 이방 나라들도 시온처럼. 하느님의 성 시온의 영광을 찬양하는 시편입니다. 시인은 열방이 이스라엘과 동료가 되어 하나님을 인정하고 시온으로 모일 회복된 미래를 예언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모든 민족과 나라를 사랑하시는 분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것은 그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을 통해서 다른 모든 민족을 가르치고 열방을 구원하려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독점하는 것을 하나님 자녀의 권리라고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먼저 믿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하고 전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시온산에 하나님의 성전과 시온성의 터전을 손수 세우셨습니다. 그렇기에 친히 선택하시고 돌보신 예루살렘을 다른 이스라엘 성들보다 사랑하셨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찬란한 영광이 비치고 주께서 임재하시는 그곳을 영광스럽다고 노래하였습니다. 그 시온의 영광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교회에 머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서 가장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왕으로 모신 성도들의 공동체를 하나님이 도성으로 삼으십니다. 교회는 세상 앞에서 하나님의 위엄과 영광을 반영하고 복음의 능력과 가치를 드러내야 합니다. 이를 가능케 하는 것은 화려한 건물이나 교세가 아니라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여기는 성도들입니다.
이방인 한 사람 한 사람을 자기 백성의 명부에 기록하시고 자기 백성임을 확증하시는 하나님. 백성도 노래하고 뛰면서 하나님의 백성된 것을 즐거워합니다. 이방인이었던 우리를 그 명부에 기록하시면서도 얼마나 하나님 기뻐하셨을까요? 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있습니다. 시온이 회복되는 날 심판받아 흩어진 하나님의 백성을 포로로 잡고 있던 애굽, 바벨론, 블레셋, 두로, 구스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시온으로 모여들 것입니다. 그들도 하나님을 알고 인정하고 그분께 예배하는 친밀한 관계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 백성의 특권을 누릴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새로 성전이 되셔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시고 새 백성을 창조해서 모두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로 삼으심으로 이 말씀을 성취하셨습니다. 주여, 교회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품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정말 오랜만에 오랜만에 제가 오늘 방금 전에 찬물로 샤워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몸에 열이 많기 때문이죠. 근데 이 열이 왜 많이 생겼냐? 이렇게 나이가 들면서 여름에도 사실 뭐 아주 따뜻한 물은 아니더라도 미지근한 물로 이렇게 물을 데워서 보일러를 틀어서 그렇게 샤워를 하고 그랬어요. 근데 어제는 좀 과격한 운동을 제가 했거든요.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짐이 다 넘어졌어요. 그 트럭 안에서. 잘 붙들어 맸어야 되는데 그게 짐이 빈 바구니들이었거든요. 그거를 차곡차곡 쫙 쌓아가지고 6팔레트 정도 됐었는데 그게 와장창 다 무너졌어요. 그거를 혼자서, 요즘 아주 한국이 지금 아주 덥거든요. 그 더운 날 낮 2시부터 4시까지 <laughs> wing body 트럭 안에서 그 바구니를 하나씩 다 세워서 쌓아서 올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죽는 줄 알았어요. 물을 얼마나 많이 먹었는지 모르겠어요. 얼굴이 새빨개지고요. 거의 뭐 졸도하는 줄 알았어요. 왜냐면 빨리 갖다 줘야 되니까 마음은 급하고. 그거를 제대로 세우는데 2시간 걸렸어요. 정확하게. 2시간 10분 정도 걸렸나? 네, 2시간 넘게 걸렸네. 그러고 나니까 그 다음 이제 어젯밤이죠. 그 일을 하고 나서 어젯밤에 근무를 하는데 온몸이 욱신거리고 눈이 아주 그냥 너무 피곤하고, 그래서 이제 오늘 아침에 아, 그냥 들어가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밤에 고정 코스만 돌고 오늘 낮에 일을 쉬었거든요. 잠은요, 자도 자도 끝이 없이 잠이 와요. 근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좀 쉬어주면 좀 나가기가 쉽죠. 그런데 그렇게 운동이 아닌 이제 노동이죠. 그래도 불구하고 간만에 이렇게 몸을 푸니까 몸에 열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찬물로 시원하게 샤워를 했습니다. 또 한 가지 있어요. 이제 좀 있으면 또 출근해서 나가야 되는데, 미국의 메릴랜드 선교교회 성도님들 얼굴이 정말 많이 떠오르고 그립고 보고 싶고 그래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매일 성경 묵상 나눔을 기다리고 기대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니까 참 감사하고 죄송하고 그래요. 그래서 부족하지만 이 매일 성경을 계속하는 거죠. 바로 여러분 때문에. 네, 우리 백희 집사님, 그레이스 집사님, 그리고 지난주에는 통역을 하시려고 했어요. 우리 조셉 형제님께서. 근데 이제 중간에 녹음이 잘 안 됐어요. 그리고 랩탑이 파워 코드를 안 가져가셔가지고 끊어졌어요. 그러니까 노력은 다 했는데 어쨌든 중간에 실패를 하셔가지고 그래서 지금 그게 안 된 거죠. 여하튼 안타깝게도 지난주에는 그래서 영어 예배에 네, 못했죠. 네. 참 실수다 싶어요. 하기로 한 건 해야 되는데. 그래서 좀 특단의 조치를 마련을 했어요. 많이 생각을 하고 기도했는데, 여하튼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그래서 영어부 통역 예배를 제대로 해낼 수 있는 그런 준비를 좀 하려고 합니다. 여하튼 그리고 요즘 전을란 집사님은 어떻게 지내시는지 궁금하네요. 네. 가게는 잘 되시는지, 뭐 새로운 사업들 많이 구상하시고 항상 열정적이신데, 여하튼 많이 보고 싶고요.
자, 오늘 좀 잡소리가 많은데요. <laughs> 여하튼 어제 그 믿음의 공동체가 필요하다 제가 말씀 나눴는데, 여러분도 저를 필요로 하지만 저도 여러분을 필요로 하고, 여러분이 있기에 제가 지금 계속 버티고 있다. 그리고 설교를 준비하고 또 매일 성경을 하고 있다. 그러면서 이 말씀이 하루하루를 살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된다. 예. 저한테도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그랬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오늘 또 횡설수설 했습니다. 자, 오늘 말씀 시편 87편인데 뭐 다음 그 레위기로 넘어가기 위해서 날짜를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laughs> 또 매일 성경에서 편집을 해놓은 것 같아요. 예, 히브리서 말씀 끝나니까 아유 그냥 도전을 받으면서도 열심히 해야 되는데 이렇게 또 좀 자책을 하기도 합니다. 아, 열심히 못 살았네 하면서. 오늘 이 시편 말씀 87편은요, 뭐 멋있어요. 여기 이제 4절에 라합이라는 요 말은 애굽을 말하는 거예요. 라합은 이제 바벨론과 함께 이집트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 열방들이 하느님의 그 땅 시온으로 돌아올 것이다. 그래서 세계 열방들의 구원을 노래하는 시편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시편을 노래했다면 자기들만 구원받지 않고 모든 세상이 구원받아야 되는 거구나, 그런 생각을 충분히 했을 거예요. 하느님의 뜻은 명확합니다. 그런데 특권의식이 있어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자기들만 선민이라고 자꾸 생각을 하시는 경향이 있는 거죠. 그게 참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그랬다는 건 아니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어쨌든 요즘도 반쪽 성경만을 성경으로 생각을 하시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영광스러운 도성 시온, 오늘 말씀의 해설에도 잘 나와 있듯이 그 시온산, 시온은 이제 예루살렘을 말하는 거잖아요. 거기가 정말 그 영광스러운 곳이 된다. 예, 회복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거한다. 근데 이스라엘 민족뿐만이 아니라 열방의 사람들이 다 모일 것이다. 자, 근데 오늘날의 시온이 누구냐? 어디냐? 그것은 바로 교회다. 근데 교회 건물이 아니라 예수 믿는 성도들의 공동체다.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는 곳이다. 딱 그렇게 우리가 해석을 하는 겁니다. 시온의 영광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고 그 안에 거하면서 그의 몸을 이루는 교회 공동체에 머물고 있다는 거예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건물 공동체가 아니라 믿는 사람들의 모임을 말하는 겁니다. 교회는 세상 앞에 하나님의 위엄과 영광을 반영하고 그 복음의 능력과 가치를 드러내되 화려한 건물이나 교세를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과 사랑을 반영하는 삶을 통해서 해야 한다. 이 연사 주장합니다. 결국 크리스천의 삶을 통해서, Christian's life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이 세상에 드러낸다. 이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예, 교회 건물 멋있게 지어놓고 이거 봐, 멋있지? 교회 영광이야. 저 건물에 있잖아. 또 예배를 아주 멋있게 또 드리면서 감동이지? 우리 교회 예배 한번 와봐. 하나님의 영광이 느껴져. 예. 공예배에 하나님의 영광을 몰아세우고 삐까번쩍한 건물에 하나님의 영광을 막 덮어씌우고 막 그런 짓을 하지 마시고 성도님들의 거룩한 삶을 통해서 복음의 능력을 나타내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자. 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언젠가는 정말 많은 나라와 민족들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날이 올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을 믿고 있죠. 과거에는 그 이스라엘 사람들 몇 명하고 유대인 몇 명하고 뭐 그 동네 저쪽 근동아시아와 유럽 사람들이 믿었던 종교가 오늘날 사실 세계 최대의 종교 중에 하나가 됐잖아요. 기독교가. 미국은 뭐 당연히 크리스찬 국가로 인정이 되어 있고, 그러니까 이 예언이, 이 오늘 87편 시편 예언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많이 이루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새로 성전이 되셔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의 벽을 허물고 새 백성을 창조해서 우리 모든 전 세계 사람들이 하나님께 경배하는 자가 된 거예요. 이런 엄청난 사실을 우리가 알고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고 영접하고 그분을 구세주와 왕으로 모시고 찬양하며 살 수 있는 그런 나라가 오기를 바랍니다. 그의 나라가 바로 시온이라고 하는 거예요. 시온이라는 나라를 세운다.
오늘 시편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하는 모습을 노래했습니다. 기념책이나 생명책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이 책에 기록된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고요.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사람들이에요. 즉 하나님께 의인으로 칭함받은 사람들이에요. 이 명부에 저와 여러분 다 기록되어 있겠죠? 네. 더 많은 사람들을 기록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옛날에는 선택받은 민족 유대인들이 기록됐을 거고, 이제는 이방인들도 구원을 받기 때문에 우리들도 그 명부에 기록이 될 겁니다. 그 명부에 기록을 하시면서 하나님 마음이 얼마나 흥분됐겠냐. 예. 우리도 기뻤지만 하나님도 정말 기쁘지 않았겠냐. 이렇게 시인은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의 감격, 무엇에 비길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열국의 이름을 하나하나 호명하시면서 그들을 백성의 명부에 기록하시고 자기의 백성임을 확증해 주신다는 시편의 노래, 상상만 해도 감동이지 않겠습니까? 삶이 힘들고 또 지옥 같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천국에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세상을 천국으로 바꾸고 완성시킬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믿음 지키시고 우리 함께 그 나라를 위해서 오늘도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며 당당하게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아가십시다. 감사합니다.